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이번 내용 어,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에 따른 규제 업데이트 내용과 기관의 움직임 내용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응원을 주신 만큼 연구와 분석을 통해서 더 많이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미국 당국에서 삼 에스 규제를 꺼냈는데요. Stable staking stock 부분에 따른 규제로 인해서 국내 staking 서비스 지원을 하고 있는 모델링을 보게 되면 뭐 업비트, 빗썸, 코인원이 가장 규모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코스모스 staking하면 보상 형태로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으로는 뭐 퀀텀 에이다 staking 하거나 해당 가상자산 블록체인 활동을 하, 참여하게 되면 보상을 주는 뭐 빗썸 플러, 플러스 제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 빗썸도 하고 있고 코인원도 마찬가지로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마 해외에서 어떠한 규제 강도에 따라서 국내에 있는 행동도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향에 따라서 긍정으로 볼 수도 있, 있고요. 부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이 두 가지를 저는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생각하는 힘을 키워드리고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뉴욕 금융당국에서도 이제 비유에스디 스테이블코인, 바이낸스 스테이블 코인이라고도 지칭을 하는데 이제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도 중단하도록 할, 한 것이다 라는 내용이 또 나와줌으로써 요즘은 주춤주춤을 많이 해주고 있는 실정인데요. 제가 보아도 요즘 달러 대비가 너무 강세를 하는 것 자체와 그리고 또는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을 약간의 억제시키려고 하는 그런 제도적 장치를 좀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야 뭐 거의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 가지고 또 물가에 영향을 끼치지 않게끔 영향을 좀 하려고 하는 방향성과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는 자금 세탁 부분이 좀 많이 이루어진다라는 여러 가지 보고서가 최근에 또 나왔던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역할로 좀 제재를 따른 강도를 좀 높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반면으로는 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에 따른 여러 가지 어, 문제점이 있는데 이제 규제 내용이 본격화 시, 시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때까지는 좀 잡아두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 형태로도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어, 우리 빡빡이 형이 또 에이엠에이, 어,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썰을 좀 풀고 나가셨는데요. 예, 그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야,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따른 의존도가 너무 컸다. 그래서 일본과 뭐 싱가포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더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었고요. 앞으로 비유에스디가 떠난 후에 많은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이 나타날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또 슬며시 던졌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미국 월가 측에 또 뭐 협력되어져 있는 스테이블 코인들이 좀 들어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루나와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앞으로 규제에 있는 강도는 더욱더 높아질 것이며, 그리고, 어, 장펑자오는 엔에프티를 보유하지 않는다라고 밝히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뉴욕 금융당국에서 이제 비유에스디를 블룸버그에서 이전 보고서에서 분명 에이엠에이에서는 그때 당시 이제, 어, 기준으로 서클이 그렇게 할 것이라고 믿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는데 지금 그렇게 되었죠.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는 좀 골치가 아파지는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최근에 비유에스 고래에 있는 수도 십일월 달 기준으로 급등 이후 올해 지금까지 꾸준히 감소를 보여주고 있는 실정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팩실드가 암호화폐 미디어, 어, 더티 버블 미디어를 인용을 해서 바이낸스 유에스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유에스디씨 인출을 중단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발란체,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트론, 폴리곤, 솔라나 인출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점도 좀 유심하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여전히 crypto 시장에서 항상 답을 또 찾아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겁먹을 정도이냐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래소 입장에서만 좀 답답할 뿐이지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게 이 규제가 탈중앙화 모델링에 더욱더 주장을 피력해 줄 수 있을 만한 뭐 어떻게 보면 동기부여를 많이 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에 순기능은 여러 가지 아까 순기능에 따른 이야기를 했지만 역기능에 따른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더리움이 어, 증권형에 좀 더 가깝겠냐라고 보게 되면 최근에 들어오는 그런 자금에 있는 비중도 거래소 비중이 좀 많이 줄었기 때문에 발, 그러니까 딴지 걸 수 있는 반론의 여지가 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것과 그 다음으로는 과거에 우리가 어땠습니까? 여러 가지 현금으로 비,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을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패턴을 다 막아버리니까 어떻게 우리가 진행이 됐죠?
btc 마켓이라는 게 하나가 등장을 해서 비트코인으로 나머지 알트코인을 사는 구도로 어, 많이 예, 변화가 됐고, 그 중간 과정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crypto 시장 안에서도 아, 이런 상황이 되면 이제 더 이상 성장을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냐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규제에 있는 강도를 맞춰주던지 아니면 또 새로운 길을 출구 전략을 만들어서 성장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 걱정이 그렇, 음, 크게 가지실 필요성은 없고요. 아마 시장으로 본다라고 하면 디파이 쪽이나 오히려 뭐 이더 마켓이나 뭐 비트코인 마켓 쪽이 조금 더, 어, 관심 있게 보는 게 맞지 않겠냐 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최근 동향을 보게 되면 비트 도미넌스가 생각보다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는 형태를 본다라고 하면 또 그렇게도 주장을 내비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기관의 움직임 동향을 보게 되면, 자, 시타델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또 운용사 중에 하나입니다. 펀드 운용사 중에 하나인데요. 어, 시타델이 지분 인수에 에, 들어와서 실버게이트 주가가 껑충 뛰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엄청 웃기죠. 아, 실버게이트 뭐 망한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 이유는 딱 순기능과 역기능이 동시에 있죠. 누군가는 더 싸게 하려고 입, 입만 겁나게 공포적으로 털다가 아, 내가 원하는 가격대까지 왔어. 줍줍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행동주의적 펀드 쪽이 조금 더 무섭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다른 형태는 시타델이 최근에 뭘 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하고 있죠? 이제 자체 거래소, 월가 쪽에서 자체 거래소를 준비하고 있는 실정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버게이트 쪽에 있는 이런 지분쪽 확보도 좀 필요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하는 바입니다. 그 다음에 남은 유럽에 있는 동향을 보게 되면요. 어, 암호화폐 기업의 등록 규제 강화, 어, 십육 일 기준으로 한번 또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일 기준으로 또 내용이 나와준다고 합니다. 일단 유럽 같은 경우에는 미카 제도에 있는 초안만 나왔고요. 미카 투가 올해 중에 나온다라고만 알고 있는데 그 내용이 어떠한 내용들 위주로 들어가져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암호화폐 자금 세탁 방지법 입법 재추진할 것 같다. 미국의 상원 의원 쪽에서 나왔던 내용인데요. 지난해 십이월 공화당 상원 의원 쪽에서 발의했던 법안으로 월렛 제공자, 채굴자, 검증자, 블록체인 네트워크 참여자 규제 대상이 포함이 됐고, 이, 어떻게 보면 어, 이 역외 계좌를 사용한 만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 거래 부분은 다 자금 세탁 방지 보고를 의무화하는 내용이 골자로 들어간다고 해서 규제 강도를 매우 세게 에, 들어가고 있는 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기관에 따른 움직임을 보게 되면요. 모건 스탠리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감소, 암호화폐 시장이 부정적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네, 이 말의 의미는 나쁘게 해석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다라는 이야기가 저한테는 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약세장이 좀 재미없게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드는데, 모건스탠리 지비티씨 지금은 이, 뭐 이때 당시에는 이만 팔천 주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은 조금 더 늘었습니다. 추가 매수를 진행을 했죠. 그래서 대부분 기관들의 움직임은 여전히 여러분들이 이제 아, 피곤하고 회피하고 하지만 저렇게 아, 조금 조금씩 접근을 하고 있다. 뭐 조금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죠. 예, 규모로 그냥 밀어붙이고 조용하게 지금 계속 계속 처리해 나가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무섭다고 가만히 있는 모습은 저분들한테 다 모든 걸 뺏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천이십삼 년도 매집하기 좋은 구간이다 라고 해서 또 보게 되면요. 엠브이알브이라는 또 값이 있는데요. 자, 이게 저평가 고평가인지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일을, 일을 돌파하게 되면 여전히 이제 그만큼 강세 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즘 매크로 이슈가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적립형으로 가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뭐 저자의 주관적인 내용이 좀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네오핀 소식인데요. 씨아이오가 올해 공격적인 투자에 나선다라고 해서 프로젝트를 좀 정리를 하고 이제 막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네오위즈도 주식이 좀 나쁘지 않았고, 어, 또 관계자 보니까 요즘 야근을 많이 시킨다라고 합니다. 미친 듯이 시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쪽 시장에 있는 패턴에서는 네오위즈 쪽이 좀 로드맵이 최근에 또 나와주기도 했었고, 다양한 게임을 이번에 출시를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단지 이 회사가 신뢰도를 백 퍼센트 가지시는 마세요. 왜냐하면 기존에 운영했던 경험치가 부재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건 그냥 기본값으로 깔아두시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씨이에스, 디이엑스, 그 다음에 어, 디파이 부분에 있는 핵심 역량으로 신규 사업 기회 모색과 웹 삼 점 영 프로젝트 공용, 공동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또 나와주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 그냥 디파이만 하는 게 아니고 C 디파이 형태로 갈 거다. 뭐 이런 내용도 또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돈나무 누나 여전히 계속 좀 자기 갈 길 가는, 가고 있죠. 예, 우리도 우리 갈 길 가고 있죠. 우리 소수 구독자님들, 예, 저랑 같이 가고 있죠. 마찬가지로 이 뚝심이 정말 중요합니다. 투자. 물론 이제, 아, 이거 사기를 걸렀다라고 가정하고 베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캐시우드도 여전히 coinbase 천육백만 달러 상당의 또 긁었습니다. 근데 이런 동향을 보게 되면 왜 기업은 비트코인 다이렉트로 안 사요? 테슬라가 이상한 거예요. 아, 그, 그리고 저기 마이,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조금 더 이상하다라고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예, 규제에 있었을 때 있는 카드에서 여러 가지 태클이 걸리게 되면 주식에 있는 훼손적 가치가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한, 하한이 없어요. 그러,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하다 보니까 계속 우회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번에 빗썸 또 소식이 나왔던 게 있는데, 예, 또 보게 되면 박민영 씨가 이번에 여기에서 너가 관향이 있냐 뭐 이런 뭐 소환 조사를 좀 받았다고 하는데, 예, 조만간에 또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위메이드 이번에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요. 간략하게 보면 별로 안 좋았습니다. 뭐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위믹스 재상장 추진, 거래소 업계 반응은 이라고 했는데 아마 불가능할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재차 나오기도 했었고요. 근데 시바이드 내용인데요. 수석 개발자가 이번에 시바리움 준비 완료했다. 아, 그래서 정보 공개할 예정이고 아마 조만간에 이제 더 하반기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또 계속 계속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남아져 있어서 가격이 좀 많이 빠졌을 때 아마 테마적으로 움직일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 중에 하나이니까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시장에 미치는 요인으로 물가 지표가 최근에 나왔죠. 보게 되면 요약으로는 이번에 에너지 가격이 좀 영향을 끼쳤고 주택 가격이 좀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씨피아이 둔화가 됐지만 예상보다 좀 높게 나왔고 주거비 비중이 좀 높았고 인플레이션 장기화 고려할 때 어, 삼월에 금리 중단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더욱더 매파적인 이야기를 계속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주장이 나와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패트릭 하커도 마찬가지로 오 퍼센트 이상으로 끌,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주장을 계속 내비치고 있었고요.
그리고 어 이번에 파이퍼 샌들러 수석 투자 전략가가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씨피아이가 올해에 대한 누군가 전망을 바꾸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높은 인플레이션 수치와 연준의 긴축 사이클 그리고 일 년 넘게 이어진 은행들의 대출 기준 강화가 결합이 되면 항상 경기 침체가 발생을 했다. 경기 침체를 위한 세 가지 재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경기 침체가 발생하기 전에 항상 그래왔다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톰리 같은 경우에는 매우 긍정적인 파 중에 한, 한 명이죠. 이번에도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만큼 더 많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주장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자, 지수가 이십육 일차까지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 칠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 시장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냈고 열일곱 번 중에 열여섯 번은 시장이 연말에 그날보다 올라와 있었기 때문에 강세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coughs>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내용 별로 다루고 싶진 않지만 요즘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또 이야기를 안 꺼낼 수가 없었는데요. 이번에 일월 씨피아이 발표 이후 또 조 바이든 씨가 오월 달에 나 이거 잘했어요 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딴지를 걸고 있죠. 예, 공원 보게 되면 그래서 보게 되면 너가 진짜로 이거 잡을 수가 있겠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마 이런 내용으로 깎아내리기가 아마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최근에 또 동향을 보게 되면 전략 비축유도 계속 풀면서 계속 버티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데 중국이 본격화적으로 회복을 보여주게 되면 유가가 어느 정도 밑으로 내려가기에는 쉽지가 않을 것인데 다시 한번 곡간이 계속해서 벌써 채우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언제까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저도 매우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한편으로 이제 번외로 오지랖으로 국내에 있었을 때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환율도 생각보다 높고요. 수입했었을 때 특히나 요식업 비중이나 식품 물가 부분은 사실 올해도 정말 견디기가 어려울 정도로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아마 물가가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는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필수인 투자 시대라고 보는 게 더 바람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당장, 어, 근로소득으로 갖고 오는 돈도 매일같이 물가 대비 훼손되어져 있는 돈의 가치를 에, 체감상 느끼고 있잖아요. 예, 서울권만 가도 뭐 그냥 고딩들이 그냥 잠깐, 어, 공부하고 뭐 학원 가고 해도 한 달에 들어가는 그 용돈까지 챙겨주면 거의 기본 백만 원은 요즘은 뭐 넘어가는 사람들도 좀 많다라고 합니다. 서울권 기준으로. 예. 그리고 뭐 요즘 데이트 한다라고 하면 하루에 만약에 데이트 한다라고 하면 최소 못해도 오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되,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예. 아무튼 이 어려운 난국에서 비트코인 지금 동향이 잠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더 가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글쎄요 라는 조금만 더 기다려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고 여기서 아마 그렇게 많은 조정이 나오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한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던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까지만 더, 어, 조금만 더 내려주면 사볼만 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여기가 최저점 구간대는 아니에요. 예, 이미 최저점 구간대는 여기를 다시 찍기에는 어렵습니다. 예, 그냥 그 다음으로 분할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 요소를 알려드리는 것 뿐이지, 야 여기가 최저점이 또 아니었잖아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분할 매수 과정에서도 그나마 평균적으로 가장 저렴한 구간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스닥도 거의 유사하게 더욱더 강세를 보여주고 오히려 스테이블코인 규제 부분을 막아버리니까 요즘은 조금은 예, 반등에 있는 규모도 좀 약해지기도 했어요. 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